안녕 여러분! 오늘은 어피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예전에 쇼츠로 올린 적이 있는데 그게 좀 조회수가 잘 나오길래 좀 길게 좀 자세하게 좀 찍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오늘 너무 감사하게도 여기 드롬에서 무선 고데기를 보내주셔서 이 무선 고데기를 사용해서 어피하는 방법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이 드롬 무선 고데기는 미리 켜둔 다음에 시작을 해볼게요. 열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니까 그 기다리는 동안 저희는 가르마를 타고 있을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누르면 이게 열려요. 이걸 누르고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파란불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옆에 잠시 두고 일단은 가르마를 먼저 타볼 건데 이렇게 생긴 꼬리빗을 준비해줘요. 여기 끝에는 있는 게 좋긴 한데 좀 흐물흐물한 플라스틱보단 조금 단단한 걸 추천드릴게요. 아무튼 이걸로 가르마를 타는 것부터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근데 제 기준으로 이 가운데부터 시작을 해서 약간 둥그런 모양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 끝에 사용하는 것보다 이쪽을 사용해서 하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게 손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라운드처럼, 근데 이게 또 너무 심하면 안 되니까 적당하게 이렇게 타주면 됩니다. 근데 요거는 머리를 감고 난 다음에 중간에 머리를 말리다가 중간에 한번 타서 그 상태 그대로 말리거나 아니면 머리가 다 마르고 바로 가르마를 타서 그대로 유지를 해주면 어피를 할 때 이렇게 좀 쉽게 그리고 예쁘게 이게 잘 나뉘거든요. 기존 가르마대로 타놓으면 이 머리 뿌리가 유지돼 있어서 얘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피를 하는 날이 있으면 이렇게 미리미리 머리를 감고 난 후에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좀 머리가 가르마가 좀 자유롭게 움직이는 편이긴 한데 좀 직모이신 분들은 이게 잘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이 옆에를 이렇게 쫙 붙여서 그냥 이렇게 일단 꽂아주는 거예요. 귀 뒤에 이렇게, 이렇게 이쪽은 그냥 내비두세요. 그 다음에는 여기 고데기를 할 부분을 정해야 돼요. 근데 되게 조금만 잡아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제일 끝에서부터 한 요만큼만 잡는 거예요. 요만큼. 저는 한 요 정도만 잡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좀 어피를 풍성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조금 더 하셔도 되고, 나는 많이 안 하고 싶다, 많이 안 띄우고 싶다 하면 조금 덜 해도 되긴 하지만 한 요만큼 이거를 이렇게 이제 잡아두고, 여러분 이런 핀이 있거든요. 이렇게 생긴 커다란 집게핀, 요런 거를 이렇게 잡아놓는 거예요. 요걸로. 그리고 여기 옆에 나머지 부분을 방금 옆에 했던 것처럼 그냥 깔끔하게 넘기는 거예요. 좀 깔끔하게 넘겨놓는 게 이따가 머리 묶거나 할 때 좀 좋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깔끔하게 이렇게 한번 머리도 빗어보고, 그러면 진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웃긴 모습이 돼요, 여러분. 이거는 그대로 그냥 두면 되고, 이게 좀 거추장스럽다 하면 살짝 이렇게 꼬아가지고 핀을 잠깐 꽂아놔도 되거든요. 이것도 웃기네. 이렇게 꽂아놓고 이 뒤에 머리를 먼저 묶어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이쪽 머리도 깔끔하게 일단은 다 뒤로 넘깁니다. 이 위에가 울룩불룩하면 안 되니까 이 위에도 잘 빗어서 깔끔하게 해줘요. 그리고 혹시 저처럼 이렇게 옆에 머리가 있으신 분들 이런 머리가 튀어나와도 전혀 상관하지 마시고, 앞머리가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뒤에 긴 머리만 일단 묶는다 생각하면 돼요. 위치는 이 귀 위쪽이랑 일직선이 되게 하는 게 거의 가장 보통의 경우거든요. 잘 맞춰서 잡아주고, 이 뒤에 머리는 어차피 이따 다시 묶을 거긴 하지만 일단 이렇게 된 머리끈으로 일단 가볍게 묶어놔 줍니다. 묶어놓고 이 앞에 머리를 이제 할 거예요. 앞에는 이렇게 빗어서 깔끔하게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일단 고데기는 따뜻하게 불이 잘 들어와 있고 깜빡이 부분이 멈추면 하면 돼요. 그럼 지금 딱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이 머리 빗으로 이 머리들을 잘 모은 다음에 이 뒤에서부터 이거 구간을 나눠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한 4개 정도로 나누거든요. 네, 첫 번째 이렇게 구간을 나누면 엄청 조금이에요. 엄청 조금. 그러면 이제 고데기로 여기 가장 끝 뿌리를 이렇게 앞으로 돌리면서 말아주는 거예요.
앞으로 돌리면서. 근데 이거는 이렇게 보면은 끝에가 이렇게 하얗게 테가 있어서 끝에 닿아도 여기 두피가 안 뜨겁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뿌리에 바짝 한 상태에서 고데기를 하고 스프레이를 뿌려서 이렇게 말리는 거예요. 이렇게 모양을 잡은 상태에서 말려야 해요. 이렇게 말리면 이렇게 떠요. 이렇게 볼록하게 떴죠? 그러면 이거를 계속 반복해주는 거예요. 이 뒤에 머리가 죽거나 하는 거는 크게 상관하지 마세요. 앞머리 신경 쓰지 말고 길이가 길던 짧던 일단은 그냥 하는 거예요. 앞에까지 다 했으면 이제 모양을 잡아주면 돼요. 그다음에 이런 집게핀으로 이렇게 모양을 다 잡았으면 이제 아까 묶었던 머리하고 같이 묶어주면 돼요. 이 머리를 아까 묶었던 걸 저는 풀른 다음에 묶는 편인데 그냥 묶어있던 거에다가 하나를 더 추가를 해서 또 묶어도 상관없어요. 이건 자기 마음이니까 땅땅하게 하고 싶으면 하나 더 묶는 걸 추천을 드리고, 땅땅한 느낌이 너무 불편하다 하면 그냥 저처럼 푸른 다음 묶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남아있었던 머리들까지 잘 모아서 묶어주는 거예요. 이 머리 집게는 절대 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묶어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깔끔한 모양이 나왔죠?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 날리는 이 잔머리들을 붙이면 돼요. 이렇게 집게가 있는 이 상태 그대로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스프레이 멀리 뿌리세요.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쓸어서 넘기는 거예요. 스프레이는 있는 대로 여러분 뿌리셔야 합니다. 뒤에도 머리가 잘 안 붙으니까 뒤에도 꼭 이렇게 깔끔하게 꼼꼼히 해야 해요. 손에 스프레이가 묻는 거를 두려워하면 안 돼요. 앞에 헤어라인은 여러분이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하면 됩니다. 좀 붙이고 싶으면 살짝 붙이고, 좀 띄우고 싶으면 여기를 이렇게 띄워서 붙이시거나 해도 돼요. 요거는 다 본인 마음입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이렇게 붙은 것 같으면 이 집게를 조심히 조심히 빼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남아있는데 이 집게를 한 부분도 뿌려줘야 하니까 다시 한 번 더. 그리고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부분 있잖아요. 이런 거는 이렇게 끝에 꼬리비 끝을 이용해서 넣어서 이렇게 뒤로 살짝 빼주고 넣어서 살짝 빼주고 이렇게 하면서 좀 풀면 좀 괜찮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하다 보면 뒤에 머리가 살짝 엉켜 있을 수가 있어요. 방금 보셨던 이 부분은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도 느껴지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다 한바로 모아서 이런 실핀이 있어요. 이렇게 된 실핀을 꽂아주는 거예요. 이걸 꽂아도 되고 아니면 번을 할 때 그냥 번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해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이 머리끈이랑 제일 가까이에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번을 말아볼게요. 번을 말 때는 당연히 이렇게 준비물이 필요하고 이 헤어망 있잖아요. 헤어망을 슬슬슬 풀어 헤치면 이렇게 위에하고 아래에 실 뭉텅이 묻혀있는 게 보이죠? 이 뭉쳐있는 부분에 이렇게 생긴 U자핀이라고 부르거든요. 이렇게 생긴 걸 꽂아주는 거예요. 이 뭉텅이 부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통과가 돼서 이렇게 연결이 되게 이 U자핀을 머리에 이렇게 꽂아줄 건데 이 머리끈 있는 부위 제일 위에다가 꽂아주는 거예요. 꽂아서 이 망에 들어있는 이 망 안에 머리를 넣어주는 건데 이 망을 이렇게 벌려서 이 안에 머리를 이렇게 망 안에 머리가 들어갔죠.
그러면 이거를 한쪽을 잡고 이 위에도 잡고 이 머리끈 있는 쪽도 잡고 이거는 또 아래쪽으로 해서 이걸 말아요.
머리 끝에까지 다. 그러니까 이 망 안에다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안에 넣는 거예요. 머리를 이 안에 넣어서 돌려가면서, 근데 꼭 이 위에를 잡고 이 위에도 돌리고 아래로 잡고 아래도 돌리고 같이 해야 돼요. 이게 제가 어피 레슨도 가끔씩 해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쪽을 잡고 돌리거나 아래쪽을 잡고 돌리는데 그럼 여 위에 머리들이 다 안 감싸지고 이 망이 빠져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위에를 감싸야 돼요. 이 위에를. 아무튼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이 상태에서 돌려줄 건데 이 상태에서 여기 가운데 부분 있죠? 가운데 가운데에 손을 넣어요. 그러고 돌린 다음에 이 안으로 머리를 넣어서 이게 밖으로 가고 이게 안으로 갈 수 있게 만 다음에 이 U자핀을 머리 이 동그라미 끝부분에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동그랗게 예쁘게 잘 말렸죠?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 밑에 이런 잔머리들 있잖아요. 이 잔머리를 이렇게 모아서 스프레이를 뿌린 다음에 이렇게 깔끔하게 올려서 이 실핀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짠! 여러분, 제가 이렇게 드롬 고데기를 사용해서 어피를 완성을 해봤는데요. 어떤가요? 좀 승무원 같나요? 아무튼 이렇게 사용을 해서 다 완성을 해봤는데 이 드롬 고데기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후기랑 장점, 그리고 좀 다른 무선 고데기와의 차이점 등을 설명을 하면서 사용법까지 제가 싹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드롬 고데기는 예쁜 상자에 담겨 오는데요. 장점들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무선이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총 4단계로 온도 조절이 가능해서 140에서 200도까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KC 인증을 받아 안전하게 사용 가능한 무려 5000mAh의 대용량 배터리로 한 번 충전하면 약 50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사용 후 20분 후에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돼서 불날 걱정도 전혀 없습니다. 깔끔한 흰색 컬러와 고급진 디자인이 너무너무 예쁘고 아주 가벼워서 여행 다닐 때나 layover 등등 가지고 다니기도 너무너무 편해요. 오후 2시 전에 결제 완료하면 당일 발송이 되고 C타입 충전선이랑 이렇게 보증서까지 잘 들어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드롬 고데기를 사용해서 어피를 다 완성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연습 진짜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이게 한번 보면 아, 얼추 알겠다 이렇게 하는데 막상 하는 거는 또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연습, 어피 연습 정말 정말 많이 하시고 꼭 원하는 항공사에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럼 고데기도 한번 제가 링크 더보기란이랑 댓글에 달아둘 테니까 구경 한번 해보시고, 너무 편하고 가벼워요. 일단은 진짜 진짜 가볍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면접장에서 많은 분들이 그냥 화장실에서 어피를 하시더라고요. 그럴 때도 너무너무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꼭 한번 구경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구매해서 예쁜 어피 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구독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히 가십시오.